뭐 우리나라 뭐 전체 인구의 뭐 절반 이상이 뭐 아파트에 거주한다는 뭐 그런 자료도 있듯이 아파트가 삶의 가장 중요한 그런 공간으로 돼 있는데 다들 아파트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파트 열풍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아파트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두 가지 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아파트가 제일 살기 좋아요.
예.
사실은 70년대 지어진 빌라보다 2000년대 지어진 아파트가 훨씬 좋죠. 그러니까 당연히 편리하고 좋으니까 쾌적하니까 아파트를 선호하는 거는 당연한 것 같고요.
예.
두 번째 이유는 아파트는 환금성이 좋으니까 그런
아,
예.
거죠.
환금성. 예.
환금성이 왜 생겼느냐를 생각을 해보면은 아파트가 획일화가 돼서 그렇거든요.
네.
예.
다 똑같은 모양이 되니까 화폐의 기능을 가지기 시작을 했어요. 우리나라 아파트. 그러니까 언제든지 팔 수 있고 언제든지 정량화시켜서 비교할 수 있고 그런 동네와 평수 이거면 딱 답이 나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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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재테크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너무나 편리한 수요는 항상 있는 도구란 말이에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지금 잘 살게 됐지 않습니까?
예.
지난 한 20, 30년 동안.
예.
전 신기해요. 그렇게 IMF도 있고 하는데도 계속 성장하도록 <laughs> 계속 잘 살게 됐는데 그 잘 살게 된 과정 중에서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지금의 우리가 있는 아파트를 똑같은 뭐 1700세대다, 가구수다, 그거에서 살고 싶은 집은 점점 줄어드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 네. 아.
그러니까 소수의 좋은 아파트에 더 가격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예.
70년대 지어진 다세대 주택은 인기가 없죠, 당연히. 빌라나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떻게 새롭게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작업들을 우리가 좀 게을리했다고 저는 봅니다.
일단 아파트 긍정론 차원에서 계속 이야기를 나눠보면은 일단 교수님은 그 아파트를 갖는다는 것이 일종의 이제 뭐 좀 부자가 되는 것 같은 중산층이 되면서 누구나 다 일종의 뭐 옛날로 비교하면 지주가 되는 듯한 그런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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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의미인지 그게 좀 이해가 될 듯 하면서도 좀 자세하게 들어보고 싶거든요.
부동산을 그러니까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가 되면은 사실은 인류 역사 이래로 자본주의가 아니었던 때가 없죠. 농업 경제를 시작한 다음부터는.
네.
예.
그러니까 농사 짓고서 곡물을 저장할 수 있게 되면서부터는 빈부격차가 생길 수밖에 없었고, 그때부터는 자본을 가지는 사람이 돈을 벌게 돼 있는데 그 당시에 자본은 땅이었던 거죠.
네.
땅이었죠.
네.
예, 그렇죠.
그리고 도시가 형성되고 상업이 발달을 하면은 화폐라고 하는 걸 통해서 통화량을 통해서 돈을 버는 상인들이 생겨나요.
네.
그러니까 동산이라는 자본이 또 하나 생기는 거죠.
네.
네.
근데 전통적으로 그냥 이 동산 자본과 부동산 자본이 있는데 이 우리 같은 경제가 계속해서 꾸준히 성장하는 이런 국가에서는 사실은 이 부동산 자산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과 그렇지 못 가진 사람과 아닌 사람이 큰 차이가 나는 거죠.
네.
과거 조선시대 때 보면은 이 부동산 자산은 일부 지주만 갖고 있었던 세상이란 말이에요.
네.
네.
대부분 다 소작농으로 생활을 했고.
그랬죠.
네.
소작농 생활을 했죠.
네.
예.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는 땅 이게 바닥에 깔린 면적밖에 없는 아주
네.
예.
제한적이었단 말이에요.
네.
예.
근데 도시가 되면서 철근 콘크리트와 엘리베이터라고 하는 신기술을 통해서 아파트를 막 공중에다 차곡차곡 쌓아서 지었어요.
예.
네.
그리고 그 집을 사는 사람들은 부동산 문서를 갖고 있는 게 되고
네.
예.
결국에는 허공을 부동산 자산으로 바꾼 게 아파트고 더 많은 사람이 부동산 자산을 소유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우리가 가지게 된 거거든요.
네. 네.
예.
거기서 또 하나 칭찬해주고 싶은 거는 완성된 다음에 분양한 게 아니고 모델하우스를 지어서 분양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의 그냥 뭐랄까요, 두만강 물 파는 정도 수준인 거예요.
네.
아무것도 없는 허상을 산 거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근데 거기서 정부가 좋은 역할을 한 거죠. 내가 보증을 선다.
네.
이 건물은 꼭 지어지게 할 거니까 이거
예.
네.
사도 돼.
네.
그러면은 사고, 건설사도 없었던 시절이지 않습니까?
예.
네.
<laughs> 그러니까 그 건설사한테 돈 빌려주고 짓고
네.
예.
없던 재화를 만들고 다 우리 n분의 1로 나눠서 갖자.
예.
네.
그럼 많은 사람이 지주가 될 수 있는 세상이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시스템을 지금 현재 많은 개발도상국에서 한국의 이 모델을 많이 차용을 합니다.
아.
아.
되게 아, 진짜 기발하다 그런 생각을 해요.
네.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은 자기 자산을 갖고 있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경제 성장률이 그다음 개도국 시절에는 막 10%씩 성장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화폐 가치가 계속 떨어지는 거지 않습니까? 인플레이션도 되고.
예.
근데 그 속도를 내가 노동을 통해서 돈을 모았다면 따라갈 수가 없었을 거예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아파트 값이 오르고 부동산 자산 가격이 오르는데 그걸 가급적 많은 사람이 소유하게 되면서 그거에 대한 차익을 어떻게 보면 상쇄시킬 수 있었던 거죠.
음.
아.
아.
그래서 당연히 그 능력에 따라 차이는 나겠지만은 어느 정도 완전히 도태된, 만약에 그걸 안 했다면 우리가 아파트를 n분의 1로 쪼개서 안 하고 그거를 뭐 다 정부가 소유하고 있는 그런 뭐 싱가포르처럼 했다든지 만약에
예. 음.
네.
예.
그랬다면은 저는 너무너무 비대한 정부가 됐을 것 같아요.
아.
권력을 너무나 많이 갖고 있는.
아.
지금의 그러니까 그 토마 피케티의 책에 나오는 얘기를 인용을 하면은 유럽의 과거에 교회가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었던 시절이 있죠. 되게
네.
네.
부패했던 시절이었고
네.
예.
그 시절에 전체 유럽의 자산의 3분의 1을 교회가 소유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똑같은 상황이 중국의 공산당이 그래요.
음.
아.
공산당이 전체 자산의 3분의 1을 소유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정부가 됐던 대기업이 됐건 한 특정 집단이 너무 많은 자산을 소유하면 부패할 수밖에 없거든요.
예.
네.
음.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회를 보면은 지난 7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나눠서 자산을 소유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대한민국 역사를 통틀어서.
네.
그러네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되게 긍정적이라고 저는 보는 거죠.
네.
네.
그럼 70년대, 80년대는 저 부동산 붐, 어떻게 아파트라는 문화를 통해서 일종의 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좀 중산층 내지 나름의 부를 소유하는 이런 그 혜택을 받아왔는데 사실은 지금은 그게 조금 끊기거나 약화된 상황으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럴 때 뭐 교수님이 생각하실 때 또 다른 이런 뭐 부의 창출 기회를 만든다면 어떤 방안이 있을지 이게 궁금합니다.
저는 지금의 문제의 가장 큰 우리 한계점에 다다른 이유는 기술 혁신이 없어서라고 봐요.
네.
기술 혁신.
네. 그러니까 우리가 70년대 지금 말한 그런 어떻게 보면 사회적 혁신인 거죠.
네.
저는 이게 정말 진정한 대한민국의 지금 한민족의 혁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을 나눠서 소유할 수 있고
어,
네.
예.
우리가 투표를 해서 자기 지도자를 뽑고 이런 거는 권력이 이렇게 나눠졌던 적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사회를 만들 수 있었던 기반은 엘리베이터와 철근 콘크리트라는 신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네. 네.
아,
그래서 그런 엘리베이터 철근 콘크리트 고밀화된 걸 만들게 되면은 사람들이 모여 살게 되고 모여 살면은 서로 이렇게 상업 교류가 늘어나잖아요.
예.
네.
그 화폐량이 늘어나는 거예요.
네.
상업이 늘어나면서.
예.
그러면 내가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예.
그런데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그 사회의 개혁을 이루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만약에 우리가 밀도가 낮은 조선시대 같은 때는 상업이 발달하지 않고 닷새에 한 번씩 장을 모여서 열고, 그 얘기는 뭐냐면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땅 가진 사람밖에 없다는 얘기고, 그러면 땅 문서 물려받은 자손들만 계속 대대손손이 부자가 되는
그렇죠. 그때는. 예. 예. 예.
네.
정체된 사회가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상업을 통해서 돈이 돌게끔 만드는 세상을 만든 거는 고밀화된 도시를 만들었기 때문인데, 그거는 철근 콘크리트와 엘리베이터라는 기술이 있었기 때문인 거죠.
예.
네.
예.
그럼 철근 콘크리트와 엘리베이터라는 기술 이후에 우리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쭉 정체되다가 한 번 기회가 있었어요.
음.
공간의 혁명이 한 번 언제가 냐면 1990년대 인터넷 가상 공간이라는 새로운 공간을 만든 거예요.
아, 가상공간. 예, 예.
네.
그러면은 과거에 우리가 콘크리트와 철근 콘크리트와 엘리베이터를 만들었던 그런 공간 체계에 한계에 다다랐을 때 인터넷 가상 공간이라는 걸 그 위에다가 하나 엎어가지고 만들어서
예. 예.
네.
그걸 통해서 돈을 번 사람들이 IT 기업들인 거죠.
예.
네.
젊은 세대들이 그 공간을 통해서 새로운 공간을 부동산 자산화 시켜가지고 자기가 돈을 버는 거잖아요.
네. 네.
예.
그 신흥 부호들이 생겨나고 대한민국 10대 그룹에 네이버와 카카오라는 두 개의 기업들이 다 IT 기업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좋은 현상이라고 봐요, 저는.
네.
음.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는 사회혁명과 이런 걸 만들려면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야 되고, 새로운 공간을 만들려면 기술혁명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약간 그 한계에 다다른 거예요, 저희 사회가.
아.
그러니까 이 오프라인 공간 안에서 새로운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기술혁명이 조금 부족하다.
네. 네.
좀 과감한 변화가 필요한 것 같아요.
오프라인은 이제 한계가 있을지 모르지만은 갑자기 지금 저는 매트릭스가 생각나는데 영화.
네.
예, 그런 식으로 가상의 공간을 계속 확장시켜 나가지 않을까요?
가상의 공간을 계속 확장, 근데 우려되는 바는 뭐냐면은 가상의 공간 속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SNS 같이 끼리끼리만 모인다는 문제가 있고요.
네.
아,
현재 나타나는 현상은 뭐냐면은 돈이 적은 사람들은 온라인 공간의 단가는 계속 떨어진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온라인 공간에 점점 사람들이 많이 가요. 중산층 이하의 사람들은.
예, 예,
네.
그리고 오프라인 공간은 정말 돈이 많은 사람들만 점점 누리게 되는 세상이 돼가는 거예요.
네.
음,
왜냐하면 팬데믹이 생겨나게 되면은 사람이 밀도가 높은 공간은 위험한 공간이 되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럼 부자들은 가급적이면 밀도가 낮은 공간을 혼자 누리고 싶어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점점 점점 상위 0.1%, 1% 사람들이 더 많은 공간을 쓰게 되는 거죠.
네.
아.
그러면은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밀려서 온라인 공간으로 계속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네.
뭐 그런 것들이 보이는 게 기생충 같은 영화를 보시면
예.
네.
예.
그 반지하에 사는 송강호 집은 계속 와이파이를 막 찾아다니고, 그다음에 부잣집 가시면 마당에 혼자
네.
넓은데.
누리고
예.
네.
거실에서 TV도 안 보고
네.
예.
뭐 마당에서 책 보고 이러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오프라인 공간을 누리는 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둘이 계층 간에 나눠질 수가 있고, 또 다른 문제점이라고 한다면은 온라인 공간은 공통의 추억이 만들어지기 어려워요.
네.
음.
한번 예를 들어서 보면은 우리가 예전에 1990년대 보면은 친구랑 얘기하면 너도 나도 모래시계 다 봤어요.
예. 예.
그럼 이제 모래시계 얘기하면 다 말이 통해요.
그렇죠. 그렇죠.
허준 그러면 다 통해요.
예.
시청률 60%이기 때문에.
예.
요즘 넷플릭스 보잖아요. 나하고 같은 드라마를 본 사람이 거의 없어요.
네.
아.
<laughs> 유튜브 보면 더 없어요.
예.
이게 되게 개인화되고 파편화되는 거거든요.
예.
그럼 사람들이 점점 개인화되고 SNS든 뭐든 VR이든 AR이든 그 공간에 들어가면은 자기만의 가상 공간을 꾸밀 거예요.
음.
우리가 지금 누구든지 다 핸드폰을 하나씩 소유하고 있으면은 핸드폰의 배경 화면들은 다 따로 다른 걸 갖고 있지 않습니까?
다르죠. 예.
마찬가지로 내가 SNS 공간에 들어가도 다 다른 공간에는 생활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과 만나는 것보다는 아바타와 만나고 인공지능과 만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전반적인 흐름은 개인이 파편화되는 거죠.
네.
네.
그렇겠네요.
이걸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개인이 파편화되고 오프라인 공간에 사람이 모이지 않으면 누가 제일 좋으냐? 독재자가 제일 좋은 거예요.
음.
그게 정치적인 독재자건 경제적인 다국적 기업의 독재자건 간에 그 몇 명의 사람에게 권력이 집중되고 대중들은 컨트롤되기 쉬운 상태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오프라인 공간과 온라인 공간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는 온라인 공간에서는 완벽한 자유란 있을 수 없다.
예.
음.
오프라인 공간은 추적도 안 되고 우연한 만남이 있을 수 있지만 온라인 공간은 내가 누구를 만날지도 알고리즘이 결정하는 거고 사람을 점점 점점 파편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아파트 이야기 좀 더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파트 같은 경우 보면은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중산층을 형성시킬 수 있는 좋은 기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또 몇 가지 측면에서 보면 아쉬운 점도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네. 아우, 많죠.
이제 그 중에 하나로 교수님은 너무 획일적이다.
네.
뭐 어디 가도 모양새도 같고 뭐 같은 어떤 도면도 비슷하고 그런 부분으로 지적을 하시고 계시던데, 그런 아파트 우리 문화를 조금 그 획일한 부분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랄까, 무슨 대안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걸 들 수 있겠습니까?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우리가 하나를 만든다면 30개 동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30개 동이면은 동 3개씩 묶어서 10개의 다른 회사들이 설계를 하게 하는 거예요.
아, 다양하게요?
예.
예.
다양하게. 그러면은 같은 단지 내에 30평, 똑같은 30평이라고 하더라도 이쪽에 있는 30평과 이쪽에 있는 30평은 다르게 나오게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일단 규모도 줄이면은 이런 뭐 1,500세대 한 번에 개발하는 게 아니고
음.
네.
한 300세대씩 5개의 프로젝트로 아예 처음에 발주부터 쪼개서 한다든지
네.
음.
그걸 우리가 단계를 나누면 되거든요.
예.
1,500세대 이거를 마스터 플랜은 누가 한 회사가 한다고 하더라도 마스터 플랜을 조화롭게 다 만든 다음에는 그 다음에 쪼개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그걸 구체적인 디벨롭을 할 수 있게 해주고,
네.
네.
예.
그리고 뭐 더 좋게는 아예 그 1,500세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작은 규모로 그냥 바꿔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그게 제가 볼 땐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이 더 다양한, 더 많은 플레이어들을 참여할 수 있게 해주는 거가
예. 예.
네.
그게 결국엔 다양성과 경쟁을 통해서 더 좋은 걸 만들어내고 그럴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근데 그게 단지 아파트뿐만이 아니고 도시도 그렇습니다.
그런 예. 그러니까요. 예.
네, 도시 자체도 서울에 있는 도시와 지방에 있는 도시, 사실은 지방 균형 발전 얘기를 우리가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예.
네.
지방 균형 발전을 사실은 이룰 수 있는 유일한 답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는 지방의 독특한 특색을 만들 수밖에 없다고 봐요.
예.
지방에 아파트를 짓는다고 해서 절대로 균형 발전이 되지 않는다.
네.
왜냐하면은 시간거리가 단축됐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지난 90년대부터 KTX를 막 사람들이 타고 다니기 시작을 하면서 서울, 부산이 예전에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4시간, 5시간 이렇게 걸렸던 거리였단 말이에요.
네.
지금은 2시간 15분 만에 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앞으로 10년, 20년 지나면 뭐 몇십 분 만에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게 공간이 엄청 압축되는 거예요.
예.
네.
시간거리가 단축되면서. 그러면은 굳이 내가 거기에 이사를 가지 않아도 출퇴근이 가능하게 될 것이고,
네.
음.
아하.
그러면 당연히 더 다른 경제적 기회가 많은, 일자리가 많은 중심부로 더 이사를 올 거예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뭘 보면 아실 수 있냐면은 서울, 부산이 2시간 15분대로 딱 되는 순간 어디가 제일 타격을 받았냐? 대구가 타격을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음.
대구의 큰 병원들은 거의 다 망했어요. 왜냐하면은 다 서울로 와서 진료를 받기 때문에.
아, 그렇겠죠.
네.
예.
대구는 1시간 반 이내지 않습니까?
네.
예.
1시간, 사람들의 보통 시간이 1시간 반이 max인 것 같아요.
예.
수도권까지 이사 가는 이유는 1시간 반 걸리거든요. 출퇴근 시간이 평균적으로.
네.
왔다 갔다 3시간을 써요. 근데 그 정도는 사람들이 아, 써도 된다고 생각하는 정도의 시간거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KTX가 열리면서부터 그 1시간 반 이내권에 있는 모든 젊은 인구들은 다 서울로 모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건데, 앞으로 교통이 점점 발달을 할수록
예.
네.
예.
그 1시간 반 이내 전국이 다 들어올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점점 점점 더 몰리겠죠. 그러면 그거를 역행할 수 있는 방법은 공기업 옮긴다고 저는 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거기가 달라야 된다는 거죠. 그 도시 자체가.
그 자체로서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으면 되겠네요.
네.
음.
내가 저기 가서는 다르게 살 수 있을 것이다.
예.
네.
여기하고는 다르게. 그러니까 양양 같은 데는 서핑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간단 말이에요.
네.
예.
뭐 이런 게 있어야 돼요. 근데 뭐 양양은 일자리가 아니니까.
예.
<laughs> 어쨌든 저는 그래서 그 첫 번째 힌트를 어디서 보냐면 학교예요.
학교가 달라져야 된다.
네.
학교가, 예.
네. 우리가 강남으로 아무도 이사 안 갔거든요. 근데 강남으로 사람을 내보낼 때 했던 게 뭡니까?
고등학교 옮겼죠.
그렇죠.
예.
고등학교, 명문고등학교 다 옮겼단 말이에요.
네.
예.
이렇게 교육으로 사람을 유인하는 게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지금 상태는 교육부가 각 교육청들을 컨트롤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데에서는 다른 학교를 만들기가 어려워요.
네.
음,
그러니까 그 학교를 만드는 다양성을 많이 자량권을 주고, 그러면 각 도시마다 다른 학교를 개발할 수 있게 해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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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면은 기꺼이 저는 부모들은 그 다른 이민도 가는 판인데 애들 교육 때문에 다른 지방으로 갈 거라고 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첫 번째 단추는 다른 학교를 만들 수 있게끔 그런 많은 규칙들을 좀 완화시켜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방 균형 발전의 첫 번째 키는 다양한 학교다.
예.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양한 학교다.
우리가 이제 이 아파트 문화를 살다 보니까 그것도 벌써 뭐 70년대, 80년대 시작해가지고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한 3, 40년 흘렀지 않습니까?
예.
네.
이게 하다 보니까 말한 대로 이제 뭐 외국은 뭐 100년도 갑니다만 우리는 보통 한 4, 50년 지나면은 이제 재건축 이야기가 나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은 서울은 새로 개조할 수 있는 기회도 맞이한 셈이거든요. 물론 뭐 재건축이 다 쉽게 되는 건 아닙니다만은 이럴 때 이 어떤 우리 아파트의 어떤 뭐 획일성 같은 것을 좀 바꿀 수 있는 뭐 기회도 될 수 있는데 그 어떻습니까?
그렇죠. 네.
교수님 보길래 좀 바람직한 재건축을 한다고 할 때 방향 또 뭐 재개발도 이루어지고 하는데 이 도시를 어떻게 좀 개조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통찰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뭐 아파트나 다양성 만들는 거는 앞서 말씀드린 거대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예.
네.
저는 좀 더 야심차게 <laughs> 말씀을 드리면은 약간 새로운 인프라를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네.
새로운 인프라.
네.
아,
대한민국이 크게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지하철을 뚫으면서부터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이 바뀐 계기는
예.
아.
지하철이라고 하는 교통수단을 제가 처음 타본 게 한 유치원 때인가 초등학교 1학년 때인가였던 것 같아요. 1호선 빨간색 라인을 딱 탔을 때가, 그거는 정말 대단한 혁명인 거죠.
1호선 있대요. 예. 예.
사람들을 빠르게 지하로 운송을 시키겠다라는 새로운 인프라를 깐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예.
다른 레이어를, 그러니까 우리가 지면에서만 해결하다가 그걸 고층으로 올리다가 이제 땅이라고 하는 다른 차원을 만들고, 그다음에 우리는 인터넷 가상공간에 또 다른 차원을 만들었는데, 저는 기술은 사실 발달할수록 눈에 안 보이는 쪽으로 사라지거든요.
음,
네.
전봇대도 지중화되듯이.
예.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 시대에 맞는 새로운 어떤 물류 터널을 좀 뚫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그런 과거에는 없었던 새로운 인프라를 만들면은, 그러면은 뭔가 이 서울이라고 하는 거에 부동산 지도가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네.
네.
지하철이 생겼을 때 지도가 다 바뀌었잖아요.
네, 네.
GTX가 생기면 또 부동산 지도가 바뀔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식으로 그런 부동산의 어떤 지리적인 컨디션을 바꿀 수 있을 만한 수준의 그런 물류 터널, 저는 비용은 그렇게 제가 들은 바로는 이 이야기를 제가 어떻게 강연할 때 했더니 거기 계셨던 토목학회 회장님께서 한 30조면 서울에 다 뚫을 수 있을 것 같다 그 얘기 하셨거든요.
네.
그런 모델이 있습니까? 다른 나라에?
아직은 없고요. 그러니까 실험으로 토요타 우븐시티라는 거에 그런 지하로 물류 터널을 뚫는 거를 제안을 했었어요.
어, 예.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아예 그냥 조그마한 그냥 타운 정도 수준인데, 저는 그거는 오히려 그런 터널들은 고밀화된 도시에서도 작동을 한다고 봅니다.
지하물류 터널. 예.
네.
그러니까 신도시에 테스트를 하는 것보다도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음.
우리나라의 모든 12m 폭 도로에 다 그런 물류 터널이 뚫려 있고, 거기서 곧장 그 바로 옆에 있는 빌딩 지하실로 물류 센터로 들어갈 수 있게끔 되면은, 그럼 그만큼 교통량이 줄어들 거고 차선 수가 줄어들고 거기가 공원화가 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그러면 지하에 물류로 들어가서 지하에서 거기 저장돼 있으면 근처에 계신 분들이 걸어서 한 10분 이내에 산책하시는 분들이 와서 물건 픽업해서 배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럼 지금처럼 배달을 위해서 막 오토바이들과 이런 배달 차들이 계속 다니는 게 아니고 로컬까지는 그런 물류 터널을 통해서 이동을 해주고, 당연히 그거는 자율주행 로봇이, 인공지능 로봇이 가기 때문에 훨씬 더 작고 어둡고 빠르게 수송될 수 있겠죠.
네.
단가도 싸지고. 그럼 거기서부터 집까지는 뭐 필요하다면 로봇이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사람이 다닐 수도 있고, 지금 많은 일자리도 부족한 어르신분들도 많은데 그 가벼운 것들은 그분들이 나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새로운 일자리 창출을 로컬에 만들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당연히 그거 만들게 되면은 그걸 만드는 기술들을 우리가 개발하겠죠. 거기서 새로운 산업이 만들어지는 거고, 자율주행 로봇들도 활성화되는 새로운 생태계가 만들어질 거고, 그리고 저는 이거를 만약에 서울에 성공을 하면은 서울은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경쟁력 있는 도시가 될 거라고 보거든요.
예. 예.
네.
야, 서울이라는 도시는 딱 갔더니 핸드폰, 스마트폰으로 주문 딱 하면은 그냥 어떤 데든지 30분 내로 다 물건이 배달돼서 와. 그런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우리가 혁명적인 걸 보여줄 수 있으면은 분명히 다른 도시들도 이거를 만들고 싶어 할 거고 그걸 수출하면 된다고 봐요. 그런 운영 체계와.
그러네요.
음.
그럼 서울이 지금 굉장히 이제 뭐 아까는 땅이 넘쳐난 짜투 뭐 땅이 넘쳐난다고 하셨지만 일단 포화 상태라고 다들 그러니까 계속 1기 신도시도 만들고 2기 신도시도 만들고 이제 3기 신도시까지 만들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1, 2기를 봤을 때 저도 이제 이렇게 다녀보면은 1기나 2기나 뭐 지역만 다를 뿐이지 만들어진 형태는 똑같아요.
네. 네.
아파트 다 아파트 단지고 뭐 그런데 3기 신도시도 그럴지 않을까 좀 우려는 되는데
뭐 지금 추세로 간다면 그렇게 되겠죠. 네.
3기 신도시 어떻게 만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까? 한번 <laughs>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니, 저는 뭐 아까 말씀드린 좀 달라야 된다고 보고요. 첫 번째 학교부터 달라야 된다고 봐요.
네.
학교부터.
네.
아.
예.
첫 번째가 새로운 학교였으면 좋겠고요.
예.
뭐 저도 신도시 공간 계획을 한번 디자인해 본 적이 있는데 뭔가 학교를 공동체의 중심으로 해서 학교 운동장이 광장처럼 쓰이고 이런 걸 기획을 했는데 그런 거 싫어하시더라고요.
음.
<laughs> 왜냐하면 학교가 들어가면 그거보다 북쪽에 있는 모든 건물들, 그거보다 남쪽에 있는 아파트들이 높은 걸 못 짓기 때문에 세대수가 줄어서 땅을 비싸게 못 팔아요.
예.
그러니까 학교를 다 무슨 시끄러운 사거리 코너 땅으로 더 옮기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저는 모든 우리가 새로운 도시를 만들든 새로운 마을을 만들든 간에 첫 번째 단추는 학교를 새롭게 만들어야 된다.
예.
그게 첫 번째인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는 우리나라는 사실은 제가 앞서서 공원이 되게 부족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공원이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공원까지 생각하면은 지천에 깔린 게 공원이거든요.
네.
근데 그 공원을 폐쇄하기 때문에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일반인들이.
음.
근데 왜 그런 상황이 생기냐 하면은 그 아파트 단지에 있는 공원만이 유일하게 남은 사적인 외부 공간이라서 그래요. 다른 말로 하면 과거에 우리 마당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네.
근데 마당에서 자유롭게 뭐 속옷바람으로 나가다가 아파트로 이사를 가서 발코니가 있었는데 발코니를 확장하고 나서는 야외 공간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네.
근데 유일하게 내가 편안하게 나의 사적인 다른 사람 방해 없이 자연을 즐길 수 있는 데는 아파트 단지의 1층 정원밖에 없는 거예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이 정원을 점점 점점 더 외부 사람들이 못 들어오게 막고 싶은 거죠.
네.
이거를 푸는 방법은 우리가 모든 집마다 마당 같은 발코니나 테라스가 있게끔 법을 바꿔서라도 그걸 만들어주는 거예요. 모든 아파트에.
음.
그래버리면은 1층에 대한 어떤 소유권을 어느 정도는 오픈하려고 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그 도시는 가면은 모든 아파트 단지 1층이 다 공원이 되어 있는 도시가 되겠죠.
예.
그 아파트에서 만드는 도서관, 수영장을 일반 시민들도 와서 쓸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면은 뭐 전 세계에서 가장 공원의 비율이 높은 도시가 될 거라고 봐요.
예.
음.
근데 그게 첫 번째 단추는 발코니가 있는 아파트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예.
네.
발코니가 있는 1인 가구 증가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요.
네.
이거 1인 가구 증가로 인해서 어떤 그 서울이라든가 수도권의 이런 지형, 부동산 지형이 좀 바뀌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갖다 계속 하고 계시던데 어떻게 좀 바뀔 거라고 좀 보세요?
네. 1인 가구가 늘어나면은 필요한 세대수가 많이, 가구 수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리고 1인 가구가 그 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결혼해서 애 낳고 3인 가구가 될 가능성이 그렇게 또 많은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계속 1인 가구로 할 가능성이
1인 가구는 계속 늘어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네.
근데 그 늘어나는 그 1인 가구들을 위한 대량 공급의 주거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겠죠.
네.
아무래도 좀.
한 뭐 지금 1인 가구들은 뭐 6평, 8평 이 정도, 9평 커봐야 그런 데 생활하시는데 그거 말고 한 15평 정도 되는 그런 정도 되는 것들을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은 70년대 아파트가 85제곱미터가 중산층의 표준 모델이 됐거든요.
아. 예. 그렇죠.
네.
예.
그냥 둘만 낳아 잘 기르자라는 표를 걸었기 때문에 가구가 4인 핵가족,
예.
네.
예.
방 3개.
도시의 방 3개 딱 이거란 말이에요.
예.
그럼 시대가 바뀌어서 1인, 지금 4인 가구는 전체 가구 수의 16%밖에 안 돼요.
예. 예. 예.
그럼 나머지 1인 가구, 2인 가구가 60%에 육박을 하거든요, 지금.
예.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 대량으로 공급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약간 샌드위치에 낀 거예요. 이 사람들은 4인 가구를 위한 30평대 아파트는 사기가 어렵고 필요도 없고,
네.
예.
선택권이 결국에는 원룸과 고시원과 쉐어하우스와 이런 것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소유할 수 있는 15평 정도 되는 걸 대량으로 공급을 해서 빨리 소유할 수 있게 해주는 세상을 만들어야죠.
음. 또 재밌는 게 그 우리 장 선배님이 전에 이제 베이징 특파원을 했었는데 아까 계속 중국의 공산당 시스템을 지적하셨지만은 의외로 베이징 같은 경우에는 그 건물이라든가 아파트라든가
예.
다양하죠.
똑같은 거를 제출하면은 허가를 안 해줘요.
네.
무조건 다르게 해야 된다.
그런 방 만들어야 되지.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다양하게 <laughs> 만들어졌어요, 사실.
네. 네.
그래서 저도 좀 깜짝 놀랄 정도로 건물마다의 그 개성이 정말 뚜렷하거든요.
네. 싱가포르도 그런 어떤 내규 같은 비슷하게 있더라고요. 그건 좀 법규까지는 아닌데
네.
예.
같은 디자인을 갖고 오면 허가가 안 나는.
예.
그래서 그런 사실은 특단의 조치도 필요하지 않나 생각도 들어요.
그 사람들의 의식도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은 게 아까 말씀대로 사람들이 지금 보면 대규모 아파트 단지 몇천 세대 이거를 더 선호하고 그게 좀 비싸거든요.
네. 더 선호하죠. 네.
그리고 이제 소형 단지 또는 뭐 다양한 이런 부분을 좀 선호도가 아직은 잘 몰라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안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대규모 건설회사들은 계속 그런 걸 이제 대규모 단지식으로 공급하고 이 작은 뭐 한두 동짜리라든지 또는 아까 말씀대로 뭐 다양하게 이런 부분을 별로 안 이제 선호하지 않는 이런 부분이 결국 우리 획일성 위주로 가지고 그 어떤 대중의 생각도 그런 획일적인 아파트를 좀 오히려 좋아하는 그런 <laughs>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우리나라 사람을 그렇게 만든 거는 사실은 그 대기업 건설사 상무님들의 책임인 거죠. <laughs> 그분들이 다 결정하거든요.
아, 예,
제가 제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은 무슨 새로운 아파트 평면도를 만들었어요.
네,
그렇게 해서 만들면은 기존에 있던 거와 완전히 다른 형태를 만들었는데 설문조사를 딱 해보니까 제가 만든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49%,
네,
어,
그리고 기존의 걸 좋아하는 사람이 51%예요. 그럼 저 같은 CEO라면은 야, 49%나 좋아하면은 블루오션이잖아요.
예.
네,
예.
그거 만들면은 49% 사람들이 다 그걸 살려고 올 거 아니에요. 만들고 싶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예.
야, 51%, 2%나 차이, 이게 더 낫잖아. <laughs> 그러고서 그걸 택한단 말이에요.
예,
이게 발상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아,
네,
이게 민주주의가 이상한 데까지 파고든 거죠, 사실은.
음,
다수결이라는 거가 사람을 계속해서 획일화시키는 쪽으로 선택되는 거예요.
예. 오히려, 예.
네, 오히려.
네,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기업인들의 책임도 있는 것 같고 어떤 그 생각을 좀 다르게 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걸 만들었을 때 선호하는 사람들, 이제는 우리나라 국민들의 수준도 이제 높아졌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할 수 있는 시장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그걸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봐요.
네. 네.
저도 최근 몇 년부터 전 이렇게 쭉 진행되는 지금 뭐 부동산 대란 사태 보면은 국민들이 굉장히 다양한 그 소득 수준에 맞게 다양한 그런 형태의 집을 갖다가 원하는 것 같아요.
네. 라이프 스타일도 워낙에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지금의 그 공급은 이제 진짜 시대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좀 디자인적으로 바뀔 필요가 있다. 저는 다른 것들은 잘 모르지만은 적어도 디자인은 쉽게 바꿀 수 있는 부분인데 그거를 너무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서울과 뭐 아파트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강의를 들었습니다. 아주 오늘 인사이트 있는 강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